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은 제가 퇴근을 하고 왔어요. 얼마 전에 뭐 또 퇴사한 이러면서 이제 영상 올렸던 애가 또 무슨 퇴근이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제 간호사 하지 마세요라는 영상을 보시면 간호사가 취직과 이직이 잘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정말 곧바로 취직을 해서 <laughs> 출근을 하고 다녀오는 길입니다. 첫 출근은 아니고요. 출근한 지 며칠 됐어요. 하여튼 뭐 출근에 대한 이야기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clears throat> 지금 제가 좀 낮잠을 자볼까 하다가 강아지랑 놀고 이러다 보니 잠이 좀 깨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해요. 사실은 어, 이번에 찍을 영상은 이런 영상 말고도 다른 영상이었거든요. 그 영상은 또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제가 왜 마취과 간호사를 그만뒀는지에 대해서 말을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켰어요. 사실 제가 첫 출근 브이로그를 올린 지 되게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또 퇴사를 하고 또 짧은 사이에 또 취직을 해서 다른 병원을 다니고 있는데 이런 걸 말하는 저도 되게 민망해요. 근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는 것을 좀 뭔가 넋두리 할 겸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해요. 자세를 좀 고쳐 앉았습니다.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좀 편한 자세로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어... 제가 그때 마취과에 발령이 났다고 첫 출근 브이로그에서 되게 암울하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사실은 뭐 완전히 싫지만은 않았어요. 물론 걱정되는 마음이 반 정도는 있었지만 좋은 마음도 반 정도 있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학생 간호사 때 수술방으로 실습을 갔는데 거기서 봤던 마취과 선생님들의 모습이 정말 편해 보였거든요. 앉아서 그냥 바이탈만 보고 그러는 것 같았어요. 휴대폰도 막 자주 보시고 그러셨거든요. 제가 갔던 병원에서는. 그래서 되게 편해 보인다, 편한 과, 과인가 보다, 마취과라는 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졸업을 했죠. 근데 계속 저는 병동에서 일했으니까 마취과를 접할 일이 없잖아요. 저는 여전히 마취과가 되게 꿀보직이라고 생각했어요. 꿀보직. 이런 말 군대에서 쓰는 말인가? 모르겠네요. 어쨌든 되게 편한 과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래서 편한 과라고 생각을 해서 되게 좋아, 되게까지는 아니고 조, 좋긴 좋았어요. 뭐 병동보다 나으려나? 이제 나의 마취과 라이프가 시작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했었죠. 그래가지고 주변에서도 되게 간호사 선생님들이나 간호학과를 같이 나온 친구들도 되게 부러워했었단 말이에요. 아, 진짜 잘 갔다. 마취과 원래 티오도 없는데 잘 갔다. 막 그렇게 해가지고 속으로 좋은 마음도 있었어요. 좋은 마음도 있었고 뭐 걱정되는 마음도 있었고 막 그런 상황에서 출근하게 됐죠. 출근을 했는데 어, 첫 일주일은 옵저베이션만 했어요. 일을 배워야 되니까 일도 배우고 뭐 이래저래 익히기도 해야 되니까 첫 일주일은 옵저베이션만 하다가 이제 둘째 주에 그때부터 이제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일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정말 나의 그 이 머릿속 이미지와는 정말 다른 거예요. 마취과가 뭐 일단 공부해야 될 게 많은 과라는 거는 알고 있었어요. 그거는 놀랍지 않은 사실이었고, 저가 정말 놀랬던 건 너무 바빠서 놀랬어요. 너무 바빠서 와 이거는 되게 아, 현실이 이런가 보다. 나 내가 못 모르고 학생 때 봤기 때문에 안 바빠 보였나 보다 라는 마음으로 이제 그 바쁜 거에는 금방 적응을 했죠. 어쨌든 저의 상상과 좀 다른 마취과 라이프의 스타트에 좀 살짝 놀랬죠. 사실 뭐 근데 바쁜 거는 제가 퇴사한 이유는 되지 않아요. 바쁜 건 퇴사한 이유가 되지 않지만 하여튼 마취과 업무가 굉장히 바빴다는 것부터 말을 시작하고 싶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아까도 앞에 말했지만 공부해야 될 게 많은 과라고 제가 알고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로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지는 몰랐어요. 어느 정도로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지 몰랐는데 정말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신규 간호사의 변신은 무죄인가? 그 브이로그 보시면 끝부분에 제가 어떻게 숙제를 하고 공부를 했는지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는 정말 세 발의 피예요. 세 발의 피고, 그 병원이 약 코드를 쓴 병원이어가지고 코드를 이제 자체적으로 쓰는 병원이어서 약물명, 약물 코드, 그리고 용량 이렇게 다 외웠어야 됐어요. 몇 씨씨인지, 몇 씨씨에, 몇 씨씨당 몇, 몇 씨씨당 몇인지 이런 식으로 외웠어야 됐는데 그런 것도 다 공부를 하고 마취 방법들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야 됐고 그냥 병동에서 공부하던 거랑 완전 다른 거예요. 병동은 그냥 제가 정형외과 병동에 주로 있었으니까 정형외과적인 부분만 공부를 하면 됐었거든요. 근데 마취과는 병동이랑 완전 다르잖아요. 그래서 공부할 게 너무 달라지니까 하루하루가 멘붕의 연속이었, 연속이었어요. 진짜 여기서 멘붕 겪고 나면 다른, 다른 데서도 멘붕이고 멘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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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퇴근하고 또 집에 오면 숙제 보면 또 멘붕. <laughs> 그냥 멘붕의 연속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업무적인 거나 공부하는 거나 그런 거에서 스트레스를 받긴 했죠. 그리고 플러스로 제가 이제 좀 신규잖아요. 마취과 경험, 경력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테스트 같은 걸 많이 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험에 대한 공부도 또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업무, 공부 이런 것들의 스트레스가 잔잔히 쌓여가고 있었죠. 근데 이거는 각오를, 바쁜 거 빼고는 각오를 한 거기 때문에 사실 공부하기 싫어서 퇴사했다? 이런 거는 진짜 절대 아니에요. 사실 제가 퇴사한 시점에는 웬만한 공부가 끝났을 시기여가지고 공부하기 싫어서 퇴사하진 않았어요. 근데 그러면 적응을 하지 왜 퇴사를 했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시겠죠? 바로 사람 때문이었습니다. 사람이 힘들었어요. 저는 지금도 그 몇, 몇몇의 선생님들을 만약에 밖에서 마주치잖아요? <laughs> 너무 심한 말이 나올 것 같아서 말을 안 할, 그냥 어쨌든 밖에서 마주치기도 싫은 그런, 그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본다면 어, 나도 너 밖에서 마주치기 싫어라고 하겠지만 전 더 싫어요. <laughs> 지금에서야 이렇게 웃으면서 그 사람들이 싫었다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 제가 그때 퇴사를 하고 그 당일날에 이렇게 막 찍었었어요. 이런 영상을. 근데 그 영상을 안 올린 이유가 제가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영상 길이도 너무 <laughs> 길고 그냥 얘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그냥 그 영상은 폐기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에서 이렇게 웃으면서 말을 하고 좀 정리를 하면서 말을 할 수 있어서 그렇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 사람들이 힘들었던 것 때문에 퇴사를 하고서도 마음이 무겁고 퇴사를 하고서도 계속 눈물이 나는 거예요. 어떤 일들이 있었냐. 대표적인 것들만 얘기를 하자면 사실 제가 이제 적응을 해간다고 했잖아요. 그 첫 일주는 observation 했기 때문에 사실상 뭐 한 달, 한 달? 한 달 반 정도? 그렇게 일을 했죠. 했는데, 음, 단 한 명도 저한테 잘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해준 적이 없었어요. 그냥 내 느낌으로 큰 사고는 안 치니까 그냥 무난하게 배우고 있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냥 뒤처지는 건 아니다. 다른 신규에 비했을 때 뒤처지는 건 아니지 않을까? 난 나름 내가 잘 해가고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루하루 그런 과제와 숙제 속에서 그리고 인간관계에서는 그런 스트레스 속에서 저를 다독여가면서 이렇게 하루하루 다녔어요. 그러다가 이제 좀 퇴사를 마음먹게 된 건 뭐 어느 날이었는데 제가 일을 제대로 배우기 시작한 지 삼 주째 되는 날이었어요. 제가 왜 이렇게 주수까지 기억하냐면 그 말이 너무 상처가 돼서 그 말이 너무 상처가 돼서 그 주수까지 기억하거든요. 어떤, 그러니까 저는 매 순간이 긴장이에요. 사실 닥터들이랑 바로 마-, 대면을 하고 일을 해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마취과 간호사라는 게 마취과 닥터들이랑 이제 대면을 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사실상 되게 긴장된단 말이에요. 신규인데다가 자그마한 실수라도 하면은 그렇게 트집을 잡히면 또 혼날 거니까 매번 이제 긴장을 하면서 하는데 긴장하, 긴장을 하다 보니 뭔가 하나에 꽂히면 다른 걸 좀 이렇게 잊, 잊어버린다거나 그래서 또 그랬었었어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일을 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죠. 완벽하게 일을 할 시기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근데 이제 모 선생님께서 제가 하는 거 사사건건 그날 엄청 따라다니더니 잔소리를 하더니 오후쯤 돼가지고 아, 아, 막 이러면서 엄청 눈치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보고 하래요. 그래서 했어요. 저는 했죠. 근데 저의 일에 부족한 점을 저는 발견을 못하죠. 저는 제가 완벽하게 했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래서 저는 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한 좀 있다가 그 선생님이 저를 부르더니, 근데 그 되게 수술방 실습을 해본 학생 간호사나 수술방에서 일하는 선생님, 마취과 선생님들 아시겠지만 되게 폐쇄된 수술방이라는 공간에서 뭐 사람들이 수술방에선 떠들 수 없으니 이제 복도에서 사람들끼리 막 이렇게 있어요. 복도에 사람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저 그 선생님 저를 복도로 불러내서 그 사람들 많은 데서 엄청 큰 소리로 선생님, 제가 언제 천천히 하는 거 가지고 뭐라 한 적 있었냐. 천천히 할 거면 꼼꼼히라도 하고 꼼꼼히 못할 거면 천천히 해도 상관없는데 선생님 꼼꼼히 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느리기만 하고 선생님 일 배우는 거 느린 거 알고 있냐면서 선생님 일 못하시는 거 알고 있어요? 선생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거를 이 말을 들었을 때 정말 충격이었거든요. 삼 주째? 삼 주 하고 한 며칠 지났어요. 며칠도 아니에요. 그냥 거의 삼 주째, 삼 주예요. 그냥 삼 주째 됐을 때였어요. 그때가 십이월 일일이었나 이일이었나 그랬으니까 제가 일주일 옵저베이션 했다 했잖아요. 제가 정말 이렇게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다니까요. 그래가지고 그 말이 너무 충격인 거예요, 저는. 어, 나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딱 순간 너무 너무 그냥 할 말을 잃은 거죠, 저는. 이거를 제가 지금 되게 말투를 이렇게 말을 해서 그렇지 말투라고 어디 좋게 말했겠습니까? 말투라고 뭐 어디 부드럽게 이렇게 말을 했겠어요? 부드럽게 말하지 않았어요. 그 복도에서. 그래서 저는 너무 민망한 거예요. 내가 일 못하는 거 이렇게 복도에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게 광고를 할 일이 있나. 진짜 너무 수치스러웠어요. 저는 진짜 그냥 되게 발가벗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그냥 너무 황당했어요. 그리고 진짜 지금 약간 지금 생각해도 너무 황당하거든요. 저는 제가 만약에 마취과 뭐 일 년 정도 더 일한 입장이고 못하는 신규가 왔어. 아, 못하? 못하지 않았어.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몇 가지 한 개, 한 개 정도? 한두 개 정도 배트를 먹었던 거예요. 내가 환자한테 뭐 투약 오류를 냈다거나 그런 게 절대 아니었어요. 그냥 클릭 클릭 몇 번만 해가지고 그거 알려주면 되잖아요. 이렇게 하라고 한 번 더 상기시켜주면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저는 저라면 그냥 그렇게 했을 거, 선생님 이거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라고 했을 텐데 그렇게 사람을 망신을 주고 쪽을 주고 진짜 너무 수치스럽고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분노라는 감정이 생길 만큼 그 말이 너무 상처가 됐어요. 정말 그렇게 본인이 말을 하고 싶었다면 아무도 없는 수술방에 들어가가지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하던지 방식을 그렇게 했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일부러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쪽을 주고 싶었던 건지 뭔지 진짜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마스크랑 모자를 쓰고 있으면 여기 눈만 보이잖아요. 그 제가 정말 얼굴이 정말 빨개졌었거든요. 정말 얼굴에 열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너무 제가 뭐 일한 지 삼 개월이 된 것도 아니고 일한 지 삼 년이 된 사람도 아니고 이제 삼 주 된 사람한테 자기 이제 일 년 고작 그 정도 된 사람이 거의 뭐 완벽을 바라는, 그 저는 너무 황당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저보다 연차가 어렸거든요. 나이도 어렸고 연차도 어린 선생님이 그렇게 말을 한다는 게 더, 더 수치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때가 오후 세 시쯤이었나? 오후 두 시쯤이었나? 하여튼 오후였거든요. 아, 퇴근 시간도 <laughs> 얼마 안 남았는데 그냥 옷 갈아입고 집에 가야겠다. <laughs> 이대로 가야겠다. 내가 저런 못한다는데 뭐 내가 도움도 안 되는 존재인가 본데 수습기간인데 그냥 집에 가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사실 그날 화장실에 가서 울었어요. 혼자. 진짜 너무 아, 화장실 가가지고 울고 울고 나왔는데도 그냥 계속 약간 이런 <laughs> 지금 이렇게 눈물이 계속 고이는 거예요. 진짜 너무 그냥 뭔가 작정을 하고 말한 것 같아서 그 사람이 나한테 뭔가 악의를 가지고 작정을 하고 말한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런 게 너무 좀 잘 해오고 있다고 나를 다독이면서 출근을 하던 내가 그런 말 한마디에 그냥 와르르 무너, 무너진 거예요. 그냥 잘 하고 있지 못하구나. 이거 내가, 내, 내가 나를 다독여서 그럴 문제가 아니구나. 사실 병동도 한 달 트레이닝 시키고 독립시키거든요. 근데 삼 주라는 시간 저한테 너무 짧았어요. 그렇게 그런 사람들의 욕구를 충족시키기에는.
근데 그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다시 열심히 다녀보려고 했거든요. 그래, 저 사람이 욕심이 많은 사람인가 보다. 괜찮아, 괜찮아. 이제 다시 잘 다니자. 괜찮아. 했는데 무슨 실수만 하면은 제가 만약에 그 뒤로도 실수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 뒤로도 그냥 계속 그런 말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나는 느린 사람. 나는 그냥 일 못하는 사람. 꼼꼼하지도 못하고 느린 데다가 제대로 하는 것도 없고 일 배우는 것 자체가 싹 다 느린 사람. 그냥 이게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무슨 일을 해도 되게 제가 제 자신이 되게 작아지는 느낌이었어요. 그게 아마 그런 사람들한테도 티가 나서 되게 바보 같았을 거예요. 제가 바보 같아 보였을 거예요. 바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일을 실수를 하니까. 그래서 나는 분명히 이제 병동에서 나름 올드의 자리에 있던 사람인데 여기 와서 이렇게 무슨 짐덩이 취급받고 바보 취급받고 일 못한다는 소리 나이 어린애한테 듣고 그러니까 그냥 사실 다니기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 의지할 것도 없었고 저, 제가 딱 저 혼자 입사를 한 거였거든요. 동기가 없어가지고 어디 뭐 사실 붙잡고 털어줄 데가 없었어요. 제가 이런 말을 근데 뭐 제가 일하는데 분위기가 계속 좋았는데 아니면 사람들이 나한테 너무너무 잘해줬는데 이런 한마디 말을 들었으면 제가 아무런 타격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나보다 나이 어린 애가 내 인사는 무시하지? 이것도 모르냐는 말도 거의 맨날 듣고 있지? 모르면 알려주면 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진짜 그 특정 몇 명을 보는 게 너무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그냥 진짜 심계항진이 왔었어요. 그 사람들 보면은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고 너무 스트레스 받고 화가 나니까 심계항진이 오는 거예요. 뭐 그 사람들이 무섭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화가 났어요. 쟤는 뭔데? 쟤는 뭔데 나한테 왜 내 인사 무시해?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내 속에서 화가 나는 거예요.
그게 저를 되게 갉아먹, 먹었죠. 저를 되게 갉아먹었어요. 그냥 하루하루 그런 피해의식? 그런 생각들? 그런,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퇴사를 결심하게 됐죠. 어느 정도 수준이었냐면 그런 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분위기들? 그런 태움들? 그런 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집에 목, 목을 매달 데가 없나? 이렇게 <laughs> 찾아보기까지 했었어요. 근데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딱히 목 매달 곳은 없더라고요, 집에. 그만큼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아마 제 마산 친구들이나 간호학과 친구들이 영상을 보면 왜 이거밖에 말을 안 해? 라고 할 거예요. 정말 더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냥 말해봐야 다 비슷비슷한 태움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그냥 제가 그냥 그만둘 생각이었으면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지도 않았어요. 저는 정말 마취과에 적응을 해서 정말 열심히 다녀볼 생각이었거든요. 사실 그 병원을 전 되게 오래 다니고 싶었어요. 근데 그런 일들이 있고 너무너무 사람이 너무너무 힘드니까, 그리고 나를 바보로 볼 것 같은 그런 것도 너무 힘들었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퇴사를 결심했죠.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어, 저는 고작 저거 가지고 그만둬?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정말 말 못하는 그런 일들이 더 많았습니다. 진짜 사람들이 너무 그러면 안 돼요, 진짜. 진짜 그러면 안 돼요. 다른 거 뭐 자세하게 말 못하겠지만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대표적인 얘기만 해봤어요.
마취과를 더 다녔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죠. 그래도 이번에 이직한 병원에서는 오늘 엄청난 칭찬을 들었어요. 이 병원 일에 대해서 예습하고 왔냐고, 너 일 너무 잘해 막 이런 말도 듣고, 어쨌든 만약에 아직도 태우는 사람들이 있다면 진짜 제발 정신 차리세요. 진짜로. 인성 파탄자로 보일 뿐이에요. 진짜로. 하, 답답한 마음에 좀 이렇게 끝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좀 덧붙였는데 어쨌든 사람이 힘들고 그래서 그만뒀다는 거. 사실 저는 이 영상을 찍으면서 되게 웃으면서 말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런 말이 지금은 더 이상 상처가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되게 초반, 영상 초반에 <laughs> 웃으면서 찍었잖아요. 근데 생각하다 보니까 다시 또 눈물이 나네요. 그만큼 되게 상처였던 것 같아요. 그때 그런, 그런 사람들의 행동들, 그런 태움들, 그런 것들이 저를 무너뜨릴 수 없다고 계속 저를 다독였었어요. 근데 뭐 결국에 제가 패배자같이 바보같이 도망을 쳐서 나오긴 했지만 남들은 저를 패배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계속 그렇게 살았다간 제가 정말 큰일 날 것 같아서 아마 선생님들, 거기 선생님들 모를걸요? 제가 선생님들이 제 욕하는 걸 제가 뒤에서 어떻게 우연히 들었다거나 아니면 나가, 내가 있는지 모르고 내 욕을 했다거나 하여튼 모를 거예요. 제가 제 욕을 제 귀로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인성 파탄자들입니다. 또 뭔가 울고 나니까 좀 잠이 오네요. 저는 자야겠습니다. 자고. 여러분들 어쨌든 제가 새해 인사가 너무 늦었어요. 이렇게 울, 울다가 웃으면서 새해 인사를 하고 싶진 않았지만 새해 복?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앞으로도, 앞으로는 좋은 얘기로만 찾아오는 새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